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향수는 여름 향수로 유명한 에르메스 운자르뎅 수르닐입니다. 운자르뎅 수르닐이 나일강 위 정원이라는 뜻인데 이 이름과 이 보틀 색에서 알 수 있듯이 되게 맑고 시트러스한 느낌의 향수예요. 처음 딱 뿌리면 레몬 그리고 자몽 껍질에서 날 법한 향이 나는데 굉장히 상큼하면서도 쌉싸름함이 있어요. 그리고 top note를 보면 당근, 토마토, 그린망고, 그리고 자몽 이렇게 있는데 그 당근과 토마토 때문인지 레몬향 다음에는 야채 주스 향이 납니다. 처음에는 이게 향수에서 날 법한 향기인가 했는데 이게 물향 향수로도 유명하더라고요. 그 물향이라는 게 되게 물비린내처럼 느껴지는 향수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런 느낌은 아예 없고 되게 상쾌하고 촉촉하다는 느낌을 줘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꽃향이 점점 올라오는데 화려한 그런 꽃이 아니라 은은한 꽃이 생각나는 그런 잔잔한 꽃향입니다. 저는 이 향수는 잔향이 진짜 매력 있는 향수라고 생각하는데 잔향으로 갈수록 점점 포근해지거든요. 근데 그게 우디하기도 하고 왠지 모르게 이국적이기도 한 되게 묘하고 고급스러운 향수예요. 처음에 시원한 느낌에서 잔향으로 갈수록 점점 따뜻한 느낌으로 바뀌는 게 이 향수의 매력인 것 같고 되게 잔향이 흔하지 않고 좋아요. 계속 맡고 싶어지는 그런 향입니다. 이거는 중성적이라서 남녀 공용 향수로 추천을 드리고요. 지속력이 짧은 게 좀 아쉬웠는데 저는 3시간? 3시간 정도 유지가 됐어요. 잔향이 포근한데도 텁텁함이 없이 맑고 자연스러운 향수라서 여름에 뿌리기 딱일 것 같고 꼭 한번 시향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